어? 카운터에 들어왔는데, 어? 카운터 앞에 왔어요. 카운터 앞에 왔는데 카운터는 딱히 들어가도 볼 건 없을 것 같아. 어? 깨끗하게 정리가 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널브러진 게 좀 많이 있어. 어? 건축물 잔해물 같은 게. 요거 같은 경우가 다 뭐냐면은 그 배관자재야. 어? 그 건축할 때 쓰는 배관자재인데, 아, 이게 보시면은 천장에 저기 일부분이 배관이 뜯겨져 나왔어. 어? 그리고 천장이 이미 털렸어요. 보시면. 어? 그래서 천장에 있는 잔해들이 이렇게 바닥으로 그 쏟아져 내린 거야. 어? 이거는. 응? 여기는 전기와 수도가 모두 끊겼어요, 여러분. 카운터에 들어왔는데 여러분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볼 것도 없어. 뭐 가구 같은 것도 없을 것 같아. 딱 봐도 그냥. 문짝은, 이 문짝은 어디서 난 문짝인지 모르겠는데, 야, 다 부서졌어. 다 부서졌어. 어? 티비도 없다. 의자 하나 딸랑 있을 뿐이야 그냥. 야야, 바닥 이상해. 어? 여기는 시멘트거든 여러분. 여긴 시멘트인데 여기는 막 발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어? 바운스 바운스해. 어? 좀 위험하니까 어차피 화장실을 보시면 변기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바로 객실을 훑어보자고요. 어? 오메, 야, 씨. 아이고 곰팡이 봐라. 아유 진짜. 어? 야, 첫 번째 객실부터가 곰팡이가, 아이고 세상에. 아유. 여긴 화장실이고 화장실에는 딱히 뭐 없다. 어? 깨끗해. 깨끗하고. 야, 설마 이게 침대니? 아유 씨. 아유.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침대가 겁나 작고 이거 거의 뭐 고시텔 수준인데 완전. 어? 아유 씨. 왜 이름은 모텔로 되어 있는 거야? 그리고 요거 뭐지? 요거는 포스기네. 어? 포스기. 금고랑 달려있는 그 포스기. 아, 그리고 딱히 뭐 보이는 건 없다. 어? 여러분 신문이 있는데 신문 날짜 좀 볼게. 어? 아, 신문 날짜 좀 보자. 아, 야, 날짜가 안 나왔니?
소리 질러야. 신문 연도는 이천육 년도에서 멈췄습니다. 어? 아이고, 신문 보니까 이천육 년도에서 멈췄어요, 여러분. 여기, 아, 왜 이렇게 더럽냐 진짜. 곰팡이 때문에. 어? 어이구, 진짜 세상에 마상에. 씨. 화장실 한번 열어보자. 가자. 음에 개 썩었다. 홀리 쉣. 어우씨. 음에 씨. 하. 야, 빗을 또 누가 이걸 이딴 걸 가져간다고 이렇게 매달아 놨어. 어? 어휴, 진짜. 여기는 노숙자도 안 살아. 어? 노숙자도 이런 데 가서 안 살아요, 여러분. 음에 소리 질러야. 비디오가 겁나 많아. 여기, 여기 보니까, 응? 뭐 알 수 없는 이상한 뭐 삼류 영화들 있잖아. 어? 아는 영화가 하나도 없어, 내가 지금 보니까. 어? 이상한 비디오들이 이렇게 겁나 많이 쌓여 있어. 썸네일로 쓰긴 좀 부족해. 그래도 이게, 어? 썸네일로 쓰긴 좀 부족하고. 자, 야, 여긴 특실인가봐, 여러분. 어? 객실이 아까 때 그 방보다 훨씬 넓어요, 객실이. 여, 여기는 특실이다, 특실. 어? 야, 그리고 등이, 어? 천장에 있는 등이 이렇게 뽑혔어. 아유, 씨. 천장도 이거 다 털려갖고 지금. 아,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손을 안 쓰면은 한 오 년 안에 그 자연적으로 그 붕괴가 될 것 같아. 어? 아, 위험하다, 이 건물 자체가 좀. 어? 음에. 야, 저 뭐야? 여러분, 이 폐모텔은 사건과 사고가 전혀 일어나지 않았던 그런 폐모텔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귀신이 없을 거야. 응? 야, 이거 뭐야 이거? 비디오가 꼽혀 있거든. 어? 여러분? 비디오가 꼽혀 있는데 춘자의 전성시대래. 어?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비디오야 이게? 양어인가? 어? 소리 질러. 야, 씨. 야, 여기는 좀 야한 비디오가 얼핏 봐도 좀 있어. 어? 아, 자, 봐봐. 어? 야, 이 뭐라고 써놓은 거지?
욕화용주라는 비디오인데, 야, 씨, 자, 질감해 여러분. 응? 새해 선물이야 내가. 어? 여러분들, 그 남자분들 질감하세요. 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야. 응? 많이 봐도. 응? 이거 소리는 못 질러, 죄송해요 여기. 응? 소리를 지르면서도 그 외부 사람들한테 그 의심이나 그런 걸 안 받을 리액션이 뭐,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개처럼 내가 짖는 거야. 어? 그러면은 그 마을 주인분들이나 지나가던 사람들도 어? 그냥 동네 개가 짖는구나 이렇게 상상을 하시니까. 응? 자, 그러면은 우리 방국분이 십만 원 같은 만 원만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방국분이 감사합니다. 응? 야, 여기 좀 궁금하다. 어? 여러분, 내가 한번 올라가 볼게 여기를. 어? 오늘은 여긴 내가 올라갈게 자진해서. 어? 이게 무너지는 거 아니겠지? 아, 튼, 튼튼한데? 아, 여러분 별거 없어. 아우, 아, 아무것도 없어. 물탱크 있어, 물탱크. 어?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여러분 안녕.